안녕하세요. 나눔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어, 경북 영양군 청기면에 소재한 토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시킬 토지는 대형 토지입니다. 전체 평수가 삼천구백육십칠 평입니다. 이 중에서 계획관리가 천오백이십사 평, 생산관리가 이천사백사십삼 평 그렇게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농막도 한 동 설치되어 있고요. 뭐 하우스 안에 이제 농막도 한 동 되어 있고 전기 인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정화조 이렇게 묻어져 있습니다. 화장실도 하나 있고요, 농막 안에. 그리고 길 막장 토지입니다. 그, 어, 그리고 마지막 그 토지에는 한 육십만 평 국유림이 이렇게 접해져 있습니다. 좀 대형 토지지만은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는 토지고요. 그리고 현재 주인께서는 어, 물을 어, 모타, 그러니까 겨울물, 맑은 겨울물을 모타로 해서 이렇게 공급해서 쓰셨는데, 어, 상수도 연결할 수 있는 여건도 가능한 곳입니다. 지금부터 현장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소개시켜 드릴 토지는 좀 평수가 큽니다. 삼천구백육십칠 평인데 총 네 필지인데, 요 앞에 보고 계시는 요 필지가 이제 두 필지, 그 다음에 저 위에 보면 하우스가 있습니다. 하우스 안에서 농막도 있는데, 그래서 농막 있는 데가 한 필지, 그리고 조금 더 떨어져 가지고 또 한 필지가 있습니다. 저 끝에 필지에 그, 저, 저 산 저쪽은 한 뭐 한 육십만 평 국유림하고 연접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길은 이렇게 동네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다 보면은 요렇게 이제 그, 어, 개울물, 음, 개울물이 흐르는 포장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건너오게 됩니다. 상수도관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집이 한 채 있습니다. 태극기 달린 집이 하나 있는데 저 상수도관은 지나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집을 짓게 되신다 그러면은 어, 요 상수도관을 연결해서 어, 쓰셔도 되고, 지금 저 농막에, 농막에 있는 물은, 개울물을 이제 모터 펌프로 이제 그걸 당겨서 쓰시다가 지금 현재는 뭐 펌프랑 이런 거는 주인이 거주를 안 하셔가지고 철수를 하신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요 지금 눈앞에 보고 계신 땅이 어, 계획관리 지역인데 한 삼천구백육십칠 평 중에서 천오백이십사 평, 어, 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계획관리 지역. 여기 눈앞에 보고 계신 땅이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고, 집을 지으신다 그러면은 뭐 여기다가 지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 지어야지 상수도도 연결할 수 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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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봇대 있는 데 좀 이렇게 이제 하시면은 집하고 저렇게 해서 하신다 그러면은 하루 종일, 뭐 지금 제가 와 있는 시간이 그 저기 뭡니까, 어, 오후 시간인데도 볕이 이제 잘 뭐 듭니다. 그래서 저 정도에 이제 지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오후가 되다 보니까 산에 가려서 여기는 조금 그늘이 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뭐 그래서 집을 지으신다 그러면 저쪽에 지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렇습니다. 어.
하시고 여기가 이제 계획하는 지역 천, 눈앞에 보고 계시는 이 땅이 천오백이십사 평입니다. 네, 여기 아까시가, 아까시가, 어, 천오백이십사 평, 천오백이십사 평, 요렇게 이제 그 한 덩어리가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 길은 지금 전에는 조금 길이 있었는데, 어, 지금은 조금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길이 뭐 어떻게 보면 끊겼는데, 요거는 조금 그 면에다가 이야기해 가지고, 어, 보완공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어, 차량이 좀 지나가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막이 있는 요 필지가 천사백삼십삼 평입니다. 농막 안에는 저렇게, 아, 요 비닐하우스 안에 농막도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우스 안에 이렇게 이제 컨테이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바닥 공구도 쳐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어, 농막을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방도 돼 있고요. 컨테이너 하우스 안에 요 한, 그 주인께서 한 이 년 거주를 하셨대요. 그러니까 전기는 지금 살아있고, 그 다음에, 어, 개울물, 개울물 쓰시던 거, 이런 거는 지금 현재, 어, 모타를 철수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물은 개울물을 좀 쓰시려면은, 어, 펌프를 하나 장만을 하셔가지고, 뭐, 탱크에 담아서 그렇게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요 컨테이너, 어, 컨테이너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있고, 그리고 옆에는 어, 화장실, 화장실도 뭐 있습니다. 뭐 정화조를 묻으셨나 보네요. 그래도 한번 사람이 어, 살았던 곳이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손을 보시면은 뭐 농사 지으시면서 어, 이렇게 생활하시는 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어, 화목난로 보시죠? 화목난로 이렇게 해서 나무로 떼셨고, 어, 그렇습니다. 요 창고를 쓰셨고, 여기는 농취증 뭐 여기는 조금 뭐 공고친 거 요런 거는 조금 뭐 부직포라든지 이런 건 좀 묻어야 될 것 같아요. 막 덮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조금 뭐 이, 어, 농취증에서 조금 문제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예, 요, 여기서 저 앞에 토지, 예, 이렇게 이제 보고 계십니다. 어, 보셨고요. 뭐 표고도 하셨나 봅니다. 나무도 이렇게 베어내신 거 보면은 이제 요 일대입니다. 요 일대. 여기는 한 두 단으로 돼 있는데, 아, 여기도, 어, 포크레인 들어가서 작업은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단으로 돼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한 단, 두 단, 저렇게 두 단. 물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리를 안 하시다 보니까 여기는 조금 길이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예, 뭐 이전에는 길이 닦였었는데, 닦여서 차들도 다니고 있는데 좀 길이 끊겼어요. 이 부분은 좀 보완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토지는 이 맑은 뭐 개울물 따라, 개울물 따라 쭉 이어집니다.
예, 요 뒤편의 산이 이제 육십만 평, 이제 국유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땅이 이제 천한 열 평 정도 됩니다. 앞에 보고 계신 땅이 천열 평. 요렇게 해서 이제 길 막장이 되겠습니다. 뭐 우리 토지 위로는 뭐 현재 뭐 농사 짓는 데도 없고, 여기 이제 길 막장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전에는 더러더러 뭐 농사도 지었나 본데, 뭐 길이 여기서는 이제 뭐 완전히 겨울에 끊겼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 앞에 보고 계신 게 전체적으로 천열 평 그렇습니다. 토탈 해서 삼천구백육십칠 평입니다. 그 앞에 그 집 있는데 그쪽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이쪽은 음, 생산관리 지역. 아까 하우스 있는데 농막 있는데 여기도 생산관리 지역이고, 뒤에 육십만 평 국유림이 보고 계십니다. 좀 더 국유림입니다. 이쪽은 육십만 평 쭉 이어집니다. 한번 이렇게 대형 토지 이렇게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어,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저희는 소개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뭐 토지 크고 작든 음, 뭐 경기에 상관없이 소개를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오늘 어, 조금 대형 토지, 그러나 평당가는 저렴한 그런 토지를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